오늘 우리 로마서 8장 28절부터 30절까지 잘 아시는 말씀을 본문으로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250페이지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로부터 30절까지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아멘 크게 합시다. 아멘. 저는 오늘 부르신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확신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주일날 우리가 에베소서 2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와 목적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아무도 스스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내가 이렇게 잘했어요, 내가 이래서 구원을 받았어요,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오직 은혜로 믿는 자에게 구원이라는 새 생명, 새 창조의 기적을 베푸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영원 가운데 우리를 미리 아시고, 아멘. 한 명 한 명을 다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선한 일들을 이 땅에 이루게 하려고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암송 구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영원 가운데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놀라운 성경 진리의 말씀을 남은 생애 동안 우리가 계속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보여지는 내 모습, 또 우리 주변의 환경에 마음이 묶이지 말아야 돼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내 모습에 묶이지 말고 환경에 묶이지 마라. 나는 못났어요, 부족해요, 연약하고 추해요. 그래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배운 게 이것밖에 안 되고 가진 게 요거밖에 없고 우리 집안이 이렇고 뭐 이렇고 저렇고, 그래서 또 이렇게 나는 못해. 그리고 너는 그거밖에 안 돼. 너는 이래서 저래서 네 인생 바뀔 수 없어. 이런 소리가 내 안에서 아니면 주변에 들려와도 그것에 의해서 내 인생이 규정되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끌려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우리는 크게 합시다. 우리는 끌려가지 말아야 한다. 끌려가는 게 뭐야? 노예예요. 노예. 노예는 끌려가는 거예요. 이거 해. 그러면 끌려가요. 그래서 내 속에서 나오는 소리, 아, 나는 못해. 아니면 주변에서 너는 안 돼. 여기에 끌려가지 말고, 여러분 아무리 그렇게 와도 우리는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말씀을 믿음으로써, 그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 가운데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크고 놀라운 일이 있어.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의 뜻이 있고, 그래서 나는 그 모든 하나님이 예비한 뜻을 이루는 자, 그 예비해 놓은 선한 일들 가운데 행하는 자가 될 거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서 이제 내 삶에서 세상 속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여러분 기도하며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대목에서 몇 가지 좀 더 주의 깊게 생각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눈 말씀을 제가 좀 더 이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은혜의 원리, 믿음의 원리에 따라 새 생명의 구원을 선물받은 성도인데, 그런 성도로서 하나님이 영원 가운데 예비해 놓으신 선한 일을 위해 살아간다는 말은 뭐냐? 첫째, 그거는 승리주의로 오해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승리주의에 빠지지 않게 경계해야 한다, 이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승리주의를 한번 따라합니다. 승리주의를 조심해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승리주의, 뭐든지 뭐가 주의가 들어가면 조금 주의를 해야 돼요. 예, 여러분이 뭐 하다가 무슨 주의, 세속주의, 무슨 주의, 주의 그러면 신본주의 빼고는 그 주의는 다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승리주의는 뭐냐? 예, 승리주의는 무조건적으로 맹신적으로 나는 항상 승리한다, 조금의 실패도 없다, 이렇게 우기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니까 내게는 절대로 불가능이 없다. 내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기만 하면 뭐든지 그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내가 기대하는 만큼 크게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 언뜻 보기에는 이런 주장이 아주 멋지고 대단한 믿음의 표현처럼 보여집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능치 못함이 없다. 성경에 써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능치 못함이 없잖아요. 실패는 없잖아요. 다 이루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옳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아멘 그런 말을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진짜로 여러분이 인정을 한다면 우리는 내가 뭐든지 다 내게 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의 건방진 주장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건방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영원 가운데 예비해 놓으신 그 선한 일들을 행하는 거지. 아멘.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걸 행하는 거지, 무조건 내가 원하고 바라고 아멘 한다고 승리하고 잘되고 끝없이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지 내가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이 없습니다 한다고 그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다윗 왕을 볼 수 있고 요셉, 다니엘처럼 온 세상 앞에 아주 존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발견하는데, 내가 여러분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 무조건 내가 다윗 왕 같은 자리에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내가 원해요. 나를 요셉으로 삼아주세요. 그럼 내가 요셉이 되는 건가요? 조용기 목사님이 수많은 성도를 목회를 했는데, 나도 믿음으로 할래요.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되나요? 여러분, 무조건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전능자께서 뜻을 정하신 그 지평과 영역에서 사명을 수여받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분량대로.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게 우리의 몫인 거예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구체적인 뜻이 뭐냐, 이거를 깨달아 아는 데 집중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할 수 있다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첫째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승리주의는 뭐냐? 실패도 없고 무조건 잘 될 거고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한 일을 이루면서 절대로 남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남하고 비교하지 마라. 아멘. 여러분, 빌립과 스데반 아시죠? 누굽니까? 둘 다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집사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일곱 집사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스데반과 빌립인데 성령의 능력이 충만했고 둘 다 진리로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그 삶과 사명의 모습이 완전히 달랐어요. 스데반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 죽는 초대교회의 첫 번째 순교자가 됩니다. 스데반은 일찍 죽고 돌에 맞아 죽고 스데반은 불쌍해 보여요. 예? 이와 달리 빌립은 오랫동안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며 슬하에 예언 사역을 하는 네 딸도 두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도 있고 딸들도 잘 컸고 딸들도 예언 사역하고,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스데반은 불행하고 빌립은 행복해 보이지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만나서 그를 용서해 주시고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다음에 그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장차 네가 이제 손을 벌리고 남이 너를 끌어가서 띠를 띠고 끌고 간다. 그가 어떻게 죽을지를 예고하실 때 이 베드로가 물어봅니다. 주님, 그러면 요한은 어떻게 되나요? 요한복음을 보면 요한과 베드로가 약간 경쟁 관계예요. 요한은 애제자, 베드로는 수제자. 그래서 요한은 어떻게 돼요? 뒤에 요한이 오는 거 보고 물어보니까 주님의 대답이 뭐냐? 그게 너하고 뭔 상관이냐?
요한을 내가 안 죽게 내버려둘지라도 넌 무슨 상관이야. 너는 그냥 나를 따르라. 너에게 예비되어 있는 길 위에서 나와 너는 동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도라고 해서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일을 행하며 똑같아져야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부르심을 정확하게 깨달아 알고 그분이 내 인생의 그릇을 만드시는 대로 쓰여지기를 기도하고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달란트를 5개 주시든 2개를 주든 하나를 주든 그건 주인의 마음인 거예요. 나는 하나밖에 안 줘요. 나 안 해. 이런 게 아니고 주님이 주시는 대로 그거를 이루는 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 자, 세 번째는 뭐냐? 하나님이 영원 가운데 목적하신 선한 일에는 고난과 연단의 과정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고난과 연단도 필요하다. 아멘. 여러분, 성경의 여러 인물들을 보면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부르심과 계획이 처음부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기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때 바로 왕이 히브리 남자 아이들은 태어나면 다 죽여라 그랬는데, 이 아기 모세는 태어났을 때 하나님이 특별히 그 인생에 개입을 하셔서, 알잖아요. 3개월 동안 엄마가 아빠가 숨겨놨다가 이렇게 갈대 상자 만들어서 거기에 띄웠더니 공주가, 바로 왕의 딸이 발견해서 왕궁에 들어가고, 벌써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었고, 요셉이라는 또 아이는 일찍 하나님 주시는 위대한 꿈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동일한 성경이 증언하는 것, 또 우리가 신앙의 경험으로 알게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과 부르심은 그냥 저절로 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연단과 훈련의 과정을 통과하게 하나님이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40년 왕궁에서 왕자의 신분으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배울 거 다 배우고 좋은 거 먹고 다 누리고. 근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 40년 딱 되니까 모세가 인간의 힘으로 하려니까 하나님 막으시고 살인을 해서 살인자가 돼서 이제 광야로 도망을 가게 돼요. 그가 왕자였다고 하지만 히브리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 죽였다고 바로 왕이 그걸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가서 40년 동안 이제 광야에서 양치는 목자로 살아가며 그가 철저하게 자아가 다 깨진 겸손한 자로 빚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80세에 부르실 때 모세 뭐라냐? 하나님, 나는 못해요. 말을 못해요. 나는 능력이 없어요. 바싹 깨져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연단시키는 거예요.
요셉 역시 아버지 야곱의 총애 아래 채색 옷 입고 위대한 꿈을 꾸며 내 꿈 들어보세요 떠벌리는 그 아이가 그대로 갑자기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는 게 아니라 형들의 시기로 인해 여러분 애굽 땅의 노예로 팔리고 남의 집에서 종살이하고 또 누명 써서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 생활도 하는 일련의 이 과정을 요셉이 잘 통과해야 했던 겁니다. 또 위대한 왕 다윗, 어린 목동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처단하는 승리자, 민족의 영웅이 됐지만 그 다음에 다윗은 사울왕에게 쫓겨다니고 계속 고난을 당합니다. 죽을 뻔한 적이 여러 번 있고 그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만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헌신하고 이제 낮은 자, 상한 자, 그런 불쌍한 자들을 헤아리는 마음을 가진 특별한 인생으로 훈련이 돼서 빛나는 왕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사도 바울도 본격적으로 이방인 사도의 사역을 감당하기에 앞서서 갈라디아서 보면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홀로 하나님 앞에 머무는 준비 과정을 거쳤습니다. 여러분, 이런 예는 찾아보면 수없이 나와요. 근데 그 모든 고찰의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은 귀하게 쓰고자 영혼 가운데 뜻을 정하신 모든 인생은 반드시 고난을 통해 연단하고 훈련시킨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지금 어려움을 직면하는 분이 계시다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러면 그 모든 현실만 바라보지 마세요. 현실, 이 어려운 것만 바라보면 엘리야처럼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지 말고 이 모든 어려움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지금 나를 만지시고 다루신다, 이 손길을 의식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운동선수가 트레이닝 받는 거예요. 운동선수가 트레이닝을 받을 때 트레이너가 막 엄하게 훈련시킵니다. 박세리 선수의 아빠가 딸을 엄하게 다뤘고, 이렇게 할 때 박세리 선수가 제일 미운 사람이 누구냐? 아빠라 그랬어요. 아유, 근데 나중에는 아빠가 제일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하게 트레이닝 훈련시킬 때 너무너무 괴롭지만 그 모든 게 자기를 더 귀한 도구로 만들기 위한 연단임을 알게 되면 감사함과 기쁨으로 그 과정을 잘 감당할 수 있고 잘 훈련된 자로서 새로운 땅을 밟게 되는 거예요. 훈련을 밟으면 메달을 따게 되고, 아멘. 그러면 새로운 길들이 열리고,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시는 고난과 연단 훈련을 잘 감당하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지금이 끝이 아니다. 아멘. 다 지나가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나 안 해. 나 자살해 버릴 거야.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게 뭐야? 내가 왜 노예야? 응? 그 다음에 왜 내가 누명을 쓰고 죄수가 되냐? 나 못 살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네 번째, 우리 하나님은 부르심을 받은 성도에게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자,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특별한 고난의 연단 훈련 과정을 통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다양한 그런 게 아니더라도 매일매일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합니다. 매일매일. 평이하게 단조롭게 익숙한 일들이 그냥 반복되는 날들도 있고, 어느 날 보면 그냥 평소와 똑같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이 우리 앞에 일어나는 거예요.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기도 하고, 예, 누가 뭐 이상한 말 해가지고 억울한 일도 당하고, 그럴 때 그 모든 것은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냐, 왜 지금 이거 하필 나냐, 당장은 이해가 안 되고 설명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이해가 안 돼요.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림을 그릴 때 물감을 한 가지 색만 사용하면 그림이 밋밋하고 멋이 없어요. 물감 하나로 그리면 한계가 있어요. 근데 온갖 색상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빨, 주, 노, 초, 파, 남, 보, 검은색, 회색, 핑크색, 하늘색, 갈색, 뭐 노랑, 연노랑, 점점 이 온갖 색깔을 적절하게 혼합해서 그림을 쫙 그릴 때 아주 특별한 그림이, 작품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원치 않고 이해할 수 없는 것까지도 다 재료로 사용하셔서 그분이 뜻하시고 바라시는 일을 우리 삶 속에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참된 신앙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범사에, 따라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자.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아멘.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그걸 믿으세요. 아멘. 하나님을 떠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벗어날 수 없어요. 어떤 것도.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보고 계세요. 예, 하나님 없는 자리가 없다니까요. 다윗이 시편 139편에서 말한 것처럼 내가 앉아도 일어서도 내가 어디를 가도 하나님 계세요. 하나님 보고 계시고 하나님 알고 계시고 하나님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일어나는 그 일은 그게 여러분 이해가 안 돼도 나에게 필요하고 또 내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걸음을 친히 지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사람이 감당할 시험 외에는 당한 것이 없다. 하나님이 지도하신다. 아멘.
내비게이션 틀고 우리 가잖아요. 길 몰라도 안내 받고 가면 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우리는 당장 우리 눈앞에 일어나는 그 일밖에 볼 수가 없어요. 인간은 한치 앞을 몰라요. 예, 어리석은 부자가 그날 밤에 영혼을 취하는데 몰라요. 우리는 눈앞에 것밖에 못 봐요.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의 관점에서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 전체를 보고 계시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일을 진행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어떤 목사님이 친구 만나가지고 야, 우리 휴가 좀 가자, 놀러 가려고 그랬는데 가다가 차가 펑크가 났어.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게 뭐야, 모처럼 휴가인데. 근데 옆에 있는 믿음의 친구가 하나님 뜻이 있겠지. 근데 어떤 일이 나느냐? 예, 어떤 불신자가 그 근처에서 심장마비로 죽어가는 거예요. 예, 여기 목사님 혹시 계시면 좀 와서 이 사람 영접기도 좀 시켜주세요. 그래서 그 사람 영접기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몰라요. 우리는 이게 뭐야? 그러는데 하나님은 그 속에서 그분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비록 우리 인생의 입장에서 당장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도 그게 나중에 보면 다 모든 게 합력하여 함께 작용해서 하나님이 영원 가운데 바라고 원하시는 선한 일을 이루게 하신다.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하나님 뭐라 하시냐? 내가 책임질 거야. 내가 아름답게 만들 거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의 기본 자세를 잘 지키기를 축원합니다. 안 좋은 일이 생겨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일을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불평하지 말고 내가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은 우리를 예수님을 닮은 온전한 자로 만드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예수 닮게 만들기 원하신다. 아멘. 자, 하나님이 영원 가운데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선한 일들을 행하려고, 우리를 행하게 하려고 우리를 새 생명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냥 두면 지옥에 떨어지는데 살리시는 이유가 뭐냐? 너는 영원한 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라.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인생살이의 크고 작은 모든 게 합력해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선, 좋은 것을 이룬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선의 역사, 하나님이 보실 때 좋은 게 뭐냐 이거예요.
합력하여 선이 된다가, 예? 어떤 주의 종이 설교를 이렇게 해요. 아이고 성도님, 지금 어렵지만 나중에 다 잘 될 거야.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질 거야. 아니요, 그 말이 아닙니다. 선을 이룬다는 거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 볼 때 좋은 걸 만드신다는 건데, 이게 뭐냐 질문을 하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답이 나오는 게 바로 29절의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로마서 8장 28절을 좋아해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아멘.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29절까지 함께 묵상을 해야 하나님의 깊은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29절은 뭐라 그러냐? 하나님이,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해 보세요. 이 말씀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계시는데 영원한 전능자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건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택하시고 미리 하신 사랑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우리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아서 완전하고 온전한 모습의 참된 자녀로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 뭘 원하느냐? 예수 닮은 자녀들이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독생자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유일한 사랑하는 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은 원래 아들이 하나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입양이 된 거고 진짜 하나님의 아들 유일한 분은 예수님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 한 분만을 내 아들 삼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삼위일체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하나인데 그걸로 하나님이 됐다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를 예수님을 닮은 참된 자녀로 삼으셔서 예수님이 그분이 많은 형제 자매 중에 맏아들, 맏오빠가 되게 만드시는 것을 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가족을 만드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완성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는 자녀가 많아지게 원하시는 거예요. 가족이 많아지고 왕국이 세워지기를. 그래야 은혜의 영광이 충만해지고 참 생명과 축복이 넘쳐나기 때문인 겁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돼요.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원하는 게 뭐냐? 나는 네가 예수 닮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신앙생활 사역을 통해 이런저런 일을 많이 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너 전도 몇 명 했냐? 너 봉사 얼마 했냐? 얼마나 했냐? 헌금 얼마나 했냐? 일을 많이 해서 내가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이걸 하나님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아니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나라는 존재가 계속 예수님을 닮도록 변화되는 거예요.
오늘보다 내일 더 예수님 닮고, 2022년보다 23년도에 더 예수님 닮고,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예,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예수님 닮아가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자아가 안 깨지면 고집만 세지고, 예, 권세만 부리려고 그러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가 됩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 속에는 연약함과 부족함이 많이 있습니다. 설교를 하는 저도 연약하고, 예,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부족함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은 그거를 지금 바꿔가고 계시는 거예요. 예, 우리는 공사 중입니다. 공사 중. 따라합니다. 나는, 크게 합니다. 나는 공사 중입니다. 아멘. 여러분, 길을 갈 때 뭐 건물에 들어가면 공사 중, 죄송합니다. 조금만 좀 양해해 주세요. 더 좋게 아름답게 만들게요. 그럼 우리가 아, 공사하는구나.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아, 나는 공사 중이야. 나는 완전하지가 않아. 하나님이 더 좋게 만들고 계셔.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그런 눈으로 바라보기를 축원합니다. 땀 보면 마음에 안 들어요. 아유, 믿는 자가 뭐 저러냐? 하지 말고, 아, 공사 받고 있구나. 하나님이 보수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고 기대하는 거예요. 내 모습, 남의 모습 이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친히 이루세요. 야훼의 열심히 그것을 이루리라. 그러니까 조건은 뭐냐? 우리는 계속 믿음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요. 어떤 일이 일어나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완성이 되는 게 가장 큰 선물이고 가장 큰 축복인 거예요. 하늘에 속하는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나니. 아멘. 이 땅에서 더 부자가 되는 거, 이런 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진짜예요. 뭐 우리 아들 좋은 대학 갔어요. 할렐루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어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리로다. 아멘. 영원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안 됩니다. 복음으로 이루어집니다. 내 힘으로 안 되지만 은혜의 능력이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루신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신다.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 가운데 예비되어 있는 선한 일을 위해 지음받은 자로서 은혜가 계속 역사해서 승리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